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캠핑하면은 사실 먹는 걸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리할 때 도움이 되는 제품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유니프레임의 오뎅 냄비, 그리고 설봉원인데 코팅을 한번 입혔습니다. 이것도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최근에 새로 나온 티타늄 그리들인데 이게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건데, 이 세 가지 제품 실제로 요리하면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 100분 중에 한 70분 정도는 아직 구독을 안 해주셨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유니프레임의 UF 오뎅 냄비인데, 오뎅 냄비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냄비로 사용을 해도 돼요. 플랫 버너 같은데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걸 왜 샀냐면 분위기가 있어서 샀습니다. 사실 이게 한 10만원 정도 하고요. 그 위에 뚜껑이 있는데 뚜껑은 또 별매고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칸막이가 있는데 이 칸막이도 이렇게 빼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크게 4개로 나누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누셔도 되고, 마감이나 이런 거는 사실 좋지는 않아요. 이게 용접을 한 것 같아요. 프레스로 누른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신경 쓰이긴 하지만 저는 근데 상관없는데, 이런 용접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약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마감이나 이런 것도 엄청 매끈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날카로워서 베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손잡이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오뎅들을 넣어줬습니다. 이게 칸막이가 돼 있어도 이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국물들은 서로 다 혼합이 돼요. 6개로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 놓을 수 있어서 각각의 위치에 뭐 다양한 것들을 넣어줘도 돼요. 떡, 넓적한 오뎅, 동그란 오뎅, 칼국수 면도 넣어줬는데 저도 처음 써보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여기에 제가 오뎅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분위기도 조금 더 있고요. 뭔가 이자카야 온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불로 해서 계속 끓여놓은 상태에서 오신 손님들하고 하나씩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이 많이 들어 거의 2리터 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가운데 것만 빼면은 넓은 샤브샤브 냄비나 다양한 냄비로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장박지에 무카님이 놀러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작가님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까지 해주시고.
무카님 오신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세팅한 것도 조금 있어요. 무카님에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으로 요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
<laughs> 무카님 오셨으니까 무카님도 이거 갖고 계시죠?
네네. 저도 이거 오뎅장 냄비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했고 너무 잘 쓰고 있는데 단체 캠핑할 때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장박을 아직 안 해가지고 제 세팅에서는 이것만 하나 쓰고 이랬었는데 이렇게 장박지에 쓰니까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를 제가 주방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에 다양한 것들 다 그냥 조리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나씩 내려주니까 맞아요.
이자카야 온 것 같은 느낌.
짠.
짠.
두 번째 제품은 설봉원입니다. 설봉원. 처음에 설봉원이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은 사실 설봉원이 그렇게 비싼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구이바다가 요즘에 보통 15만원, 뭐 20만원 넘어가니까, 물론 뭐 30만원이 싸다는 말은 아닌데 어쨌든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장박에서는 꼭 항상 설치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설봉원이 뭐냐면 구이바다랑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바닥으로 기름 빠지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청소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이렇게 사용을 안 할 때는 버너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 상판 말고 타코야키랑 이 설봉원에 맞는 불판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넓어요. 다만 그런 것들을 추가하면 할수록 금액은 조금 비싸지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에 삼겹살을 구울 텐데, 기본적으로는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고기가 잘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팅을 했어요. 한 15,000원인가 주고 코팅을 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 설봉원이 정말 편해요. 고기도 달라붙지 않고 설거지 할 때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코팅을 추천을 하긴 하는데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코팅을 하면은 무쇠판의 그 느낌이 약간 사라지는 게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 코팅한 게 후회스럽진 않고, 그리고 이렇게 IGT의 사이드 레일에 걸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불 나오는 걸 보여드릴게요. 화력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고기를 익히기 좋은 화력 정도로만 불이 나오기 때문에 강력한 화력을 원하시는 분들은 설봉원을 사시면 안 되고요. 다만 고기를 구울 때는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고기 구울 때는 이 불판이 달아오르는 시간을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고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게 가운데 구멍으로 고기 기름이 빠져요. 편하게 깔끔하게 기름기 많이 없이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사이즈가 한 4-5명이 먹기에는 살짝 부족해요. 그래서 저 아시는 분은 이 설봉원을 3개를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laughs> 3개 세팅해 놓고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당연히 뭐 직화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맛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불판 중에서는 그래도 고기 맛이 꽤 살아 있어서 저는 요 설봉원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설봉원이 코팅이 안 되어 있었으면은 고기가 여기 엄청 달라붙어요. 근데 코팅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게 없어서 정말 편하긴 합니다. 기존에 구이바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이바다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혹시나 이런 스타일의 버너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설봉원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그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 설봉원 쓰면은 사이드나 뭐 이런 쪽으로 데미지 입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스노피크 거에는 문제는 없어요. 옆에 그리고 상판 뭐 이런 것도 상관없고, 근데 사이드 쪽에 우드가 되어 있는 테이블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이 사이 쪽에서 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드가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해주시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소주 가져온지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또 삼겹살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게스트로 오면은 이 고기 대접하는 게 국룰이죠.
네네. 아,
맨날 촬영하실 때 이렇게 못 먹을 거 아니에요. 식은 거 먹고 탄 거 먹고.
맞아요. 제가 요리를 못한 죄도 있긴 한데 이 캠핑 영상 찍다 보면 면이 퍼지거나 식은 음식을 먹을 때가 많은데 이렇게 따뜻한 음식 해주시니까 진짜 좀 뭔가 뭉클하고 따뜻한 연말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오늘만이라도 좀 쉬다 가시라고.
네네. 한 잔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아니, 형님 동생으로 하기로 했는데 제가 좀 쉽지 않은.
아, 맞다, 맞다. 아, 제가 깜빡깜빡 하고 있어. 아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캬, 설봉원 가지고 있지?
설봉호는 제가 없어요.
아, 없어요? 당연히 가지고 계실 줄 알았어요.
아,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제가 혼자 솔캠이라 2인 캠을 잘 안 가니까 혼자 쓰기에는 좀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사실 혼자 갈 때는 잘 안 들고 가고, 가족이 오거나 손님들 올 때는 정말 잘 쓰거든요. 대신 장박하면은 이렇게 세팅해 놓고 먹으면 되게 편하긴 하죠.
저는 2, 3인 이상 가면 무조건 살 것 같아요. 혼자니까 저는 기가파워 렉타 스토브 잘 써요. 그 조그만 불판.
아, 맞아요. 거기에 조그만한 불판, 저도 그거 보고 사고 싶었어요, 저는.
네네. 그 감성적으로 한 점씩 먹을 수 있어가지고.
맞아요. 저도 북한님 영상 보면서 뽐뿌를 받고 있습니다.
아, 서로 영상 볼 때마다 뭔가 그 장바구니가 늘어나고 카드값도 늘어나.
<laughs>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후추를 뿌리는 대패삼겹살집 엄청 좋아해요.
아, 저 너무 좋아요. 냉삼.
그래서 집 앞에 냉삼집 생겼을 때 계속 갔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설봉원이 고깃집 같은 그 정도 맛까지는 내주진 않는데, 그래도 캠핑에서 최대한 고깃집 불판 같은 느낌을 비슷하게 내주긴 해요. 세 번째 제품은 티타늄 그리들입니다. 그리들이 있으면 사실 정말 편해요. 근데 무쇠 그리들은 좀 불편한 게 많죠. 코팅 깨지면은 다시 시즈닝 해줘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32cm 짜리인데 32cm 짜리는 가벼운 게 적어도 한 4, 5kg 갈 거예요. 그리고 뭐 36cm 가면은 7kg, 뭐 8kg까지 넘어가기도 하는데, 이 티타늄 그리들은 진짜 가볍습니다. 이게 32cm 짜리인데 900g 정도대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클레딘이라고 해서 이런 티타늄 그리들을 만드는 업체인데, 원래 36cm 짜리가 있었는데 32cm 짜리가 새로 출시가 돼서 고카프 가서 제가 직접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오늘 여기에 쭈꾸미 볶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쭈꾸미 볶음을 하는데 잘 됐어요. 보통 그리들 올려놓으면 쓰러지잖아요. 바닥이 동그란 게 아니라서 요거는 이렇게 돼요. 요런 평평한 판 위에 고정되게 딱 올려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 편한 것 같고, 불 위에 올려놨었는데 여기 잡아도 뜨겁진 않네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지고 저쪽에 가서 무카님이랑 같이 소주 한잔 하면서 <laughs> 술안주로 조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들 쓰면서 진짜 편한 건 이거 납작한 거. 보통 그리들 이렇게 못 올려놓잖아요. 근데 이거는 납작해서 괜찮더라고요.
그죠, 그죠.
근데 무카님도 티타늄 그리들 쓰시죠?
네, 저 써요.
저도 티타늄 그리들 처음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전 티타늄 쓰는 게 너무 가벼워.
네. 무쇠 그리들 32cm 짜리 아시잖아요. 얼마나 무거워.
네.
한 손으로 들기도 힘들어 사실.
페트로막스 그리들도 좋지만 무겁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제 퀸센스 그리들을 오래 썼거든요. 그것도 진짜 가벼운데 걔는 코팅이라 오래 쓰다 보면 저는 3개를 샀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한번 큰맘 먹고 사봤는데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티타늄이.
그리고 편한 게 내일 그냥 이거 설거지 해도 되는 거. 무쇠 그리들은 비눗물 묻히면 안 되잖아.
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오늘 세 가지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기고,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유니프레임 오뎅탕은 저도 처음 써봤고 이것도 처음 써봤는데 둘 다 너무 만족하고, 그리고 설봉원은 제가 정말 거의 한 1, 2년 넘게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사실 금액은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제가 써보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맞아.
가심비네요, 가심비.
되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세 가지 다 부피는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완전 미니멀한 거하고는 맞지는 않아요. 대신 가족 캠퍼들 이렇게 그리들로 다양하게 요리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무카님 같이 해주셨는데 무카 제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캬. 아, 저 감사합니다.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캬.
제작캬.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